마황 황성빈, 또 인성 논란입니다. 에어컨 펀치에 이어 찍지마 손짓까지. 사과하고 돌아왔지만 팬들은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7월 30일 김태형 감독은 드디어 결단을 내렸습니다. 선발 라인업에서 황성빈을 제외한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휴식이 아닌 더는 참을 수 없다는 메시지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믿음이 흔들린 자리. 황성빈은 지금 커리어 최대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이 소식 오야스가 발빠르게 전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사건은 7월 25일 기아와의 경기에서 시작됐습니다. 황성빈은 1번 타자 중견수로 선발 출전했고 6회 말에는 좌중간 2루타를 터뜨리며 날카로운 타격감을 보여줬습니다. 분위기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7회 초 악몽이 시작됐습니다. 기아 박찬호의 평범한 플라이 타구를 황성빈은 글러브에 맞히고도 놓쳤고 공은 빠져나가며 실점 위기를 자초했습니다. 결국 그 실책은 실점으로 이어졌고 황성빈은 교체됐습니다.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벤치로 돌아온 황성빈은 대형 에어컨 송풍구에 주먹을 날리며 격한 감정을 드러냈습니다. 그 장면은 중계 카메라에 고스란히 잡혔고 팬들은 곧바로 폭발했습니다. 실책은 괜찮다. 하지만 저런 태도는 프로답지 못하다. 황성빈은 경기 후 미팅에서 고개를 숙였습니다. 기분이 태도가 됐다며 사과했고 다음 날엔 68만 원어치 피자를 선수단 전원에게 돌리며 진정성을 전했습니다. 김태형 감독에게도 직접 찾아가 다시는 반복하지 않겠다고 말했고 감독은 이를 믿고 그날 경기에서도 황성빈을 1번 타자로 기용했습니다. 그리고 황성빈은 멀티히트를 기록하며 팀의 4연승에 기여했습니다. 분위기는 회복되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7월 29일 사직구장. 황성빈은 더그아웃에서 자신을 향한 중계 카메라를 바라보더니 손을 내밀며 찍지 말라는 제스처를 취했습니다. 표정과 손짓은 명확했습니다. 그리고 그 장면은 그대로 생중계로 송출됐습니다. 에어컨 펀치 사건 이후 불과 나흘 만에 벌어진 또 다른 논란. 팬들은 다시 분노했습니다. 사과한 지 얼마나 됐다고 또? 이건 성향의 문제다. 이젠 실수가 아니라 패턴이 되어버렸다는 지적이 이어졌습니다. 김태형 감독의 고민도 깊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음 날 7월 30일 롯데자이언츠의 선발 라인업 발표. 그리고 그 속에 황성빈의 이름은 없었습니다. 중견수 자리도 비워졌습니다. 김태형 감독이 드디어 결단을 내렸다는 해석이 지배적입니다. 김태형 감독은 경기 전 공식 인터뷰에서 황성빈의 선발 제외에 대해 짧게 언급했습니다. 계속 뛰다 보면 쌓이는 것도 있고요. 그동안 좀 힘들었을 거예요. 그러면서도 이어진 발언엔 의미심장한 메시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야구를 하다 보면 다들 실수도 하고 감정이 격해질 수도 있는데 결국은 다 본인한테 돌아오는 겁니다. 직접적인 비판은 없었지만 감독 특유의 무표정한 회초리가 담긴 말이었습니다. 실제로 김태형 감독은 과거 두산 시절부터 감정 기복이 큰 선수들에게는 단호하게 대응해왔고 기량보다 태도와 집중력을 중요시하는 리더십으로 유명했습니다. 지금의 황성빈은 성적도 태도도 팀 내 입지도 모두 흔들리고 있습니다. 복귀 후 성적은 OPS 0.679, WRC는 83.8. 최근 5경기에서는 타율 2할 1푼 1리, 출루율 2할 7푼 3리로 리드오프로서의 역할을 전혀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실책과 태도 논란까지 겹치며 감독의 신뢰는 점점 무너져갔습니다. 반면 외야 대체 자원들은 무섭게 치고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지금 롯데 외야진은 황성빈 없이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황성빈이 논란으로 벤치에 앉은 사이 윤동희는 조용히 자신의 존재감을 다시 한번 증명하고 있습니다. 7월 25일부터 29일까지 최근 4경기 윤동희는 타율 5할 6푼 3리, OPS 1.375에 미친 맹활약을 펼쳤습니다. 정리하면 4경기에서 16타수 9안타, 홈런 1개, 2루타 1개, 3루타 1개, 6타점 3득점, 삼진 0, 도루 실수 0. 공격에서의 실수가 거의 없는 퍼펙트에 가까운 활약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주목할 점은 가장 최근 경기인 30일 NC전에서는 드디어 황성빈을 대체하여 중견수 자리에 들어갔다는 점입니다. 황성빈의 공백을 메우는 자리가 아니라 이젠 대체가 아닌 정답에 가까운 퍼포먼스였습니다. 김태형 감독 입장에서도 이 정도 활약을 보여주는 선수를 굳이 빼야 할 이유가 없습니다. 장두성은 수비에서 강한 존재감을 발휘하며 황성빈이 부상으로 빠졌을 당시 맹활약을 펼치며 주전 중견수로서 좋은 활약을 펼칠 수 있는 점을 입증하였고, 또한 최근에는 좌익수 포지션에서도 확실한 입지를 다졌고, 김동혁은 높은 출루율과 빠른 발을 앞세워 황성빈과 장두성이 빠졌을 당시 리드오프 중견수로서의 가치를 입증한 바 있습니다. 이 세 명 모두 실력은 물론 태도에서도 좋은 평을 받고 있습니다. 김태형 감독 입장에서도 이제 황성빈에게 굳이 집착할 이유가 없습니다. 팬 커뮤니티 반응 요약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부정적 반응입니다. 사과했다고 끝난 게 아님. 반복되면 그건 성격이다. 또 논란. 이젠 습관처럼 느껴진다. 승부욕으로 포장하지 마라. 프로답게 행동하라. 윤동희가 수비도 타격도 더 낫다. 자리는 이미 뺏겼다. 긍정적 반응 알아보겠습니다. 아직 어리다. 이런 경험도 성장의 일부다. 김태형 감독이 제대로 잡아주면 확실히 클 수 있다. 한창 감정이 뜨거울 나이다. 승부욕 강한 게 뭐가 문제냐.
에어컨 친 거, 손짓한 거 다들 너무 예민하게 본다. 사실 황성빈의 감정 표현 논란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고교 시절부터 승부욕은 강하지만 감정 컨트롤이 약하다는 평이 뒤따랐고 상무 입대 시절에도 경기 중 벤치에서 물병을 걷어차거나 스트라이크 존에 대한 판정 불만을 공개적으로 표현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당시에도 야구 센스는 좋은데 성격이 너무 들쑥날쑥하다는 코치진 평가가 있었고 이는 신인 드래프트 당시 순번에도 일정 부분 영향을 미쳤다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결국 이 모든 이력은 지금의 황성빈에게 그대로 누적된 상태입니다. 팬들은 지금 그가 이 모든 과거를 뛰어넘을 성숙을 보여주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황성빈은 지금 커리어 최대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2024년 타율 3할 2푼, WRC 104.5. 당당한 주전이자 중심 타자였습니다. 하지만 2025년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시즌 타율은 2할 9푼 4리, OPS 0.679, WRC 83.8. 복귀 이후 최근 5경기 성적은 타율 2할 1푼 1리, 출루율은 2할 7푼 3리에 불과하고 무기력한 삼진 퍼레이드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수비 실책, 에어컨 펀치, 찍지마 손짓까지. 감독의 신뢰는 흔들렸고 자리는 불안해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롯데 외야에는 황성빈 없이도 충분한 선수들이 있습니다. 이제는 말이 아닌 행동. 입으로 말하지 말고 야구로 증명해야 할 시간입니다. 황성빈. 더 이상 유망주가 아닙니다. 이제는 살아남아야 할 경쟁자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